이슬람의 이해. 이슬람, 중동, 아랍은 모두 다른 언어이다. 다양한 언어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이슬람, 중동, 아랍 세 단어는 혼동하기가 쉬운데요. 오늘 영상은 이 헷갈리는 단어들의 개념을 확실히 짚어보고자 합니다. 더군다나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부유해진 중동 국가들은 아직도 사막 등 척박한 기후 환경에 따른 환경을 편리하게 개발하는 데 있어서 선진 기술 수요가 많이 있어 수출 국가인 한국의 입장에서는 훌륭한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슬람에 대해 이해하기 위한 기초 내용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이슬람은 기원전 7세기에 시작된 종교를 이야기합니다. 중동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근처 지역을 말하는데, 넓게는 나일강 문명을 포함시켜 아프리카 북부, 이집트, 리비아, 알제리, 모로코, 수단 등과 이슬람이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해 소말리아까지 얘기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나라는 동유럽 국가로 터키를 분류했지만 학자들에 따라서 터키는 중동 국가에 포함이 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대륙의 중앙보다 오히려 서쪽 국가이므로 서아시아 또는 서남아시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는 북아프리카의 아랍세계는 빠집니다. 중동이라는 단어는 유럽의 입장에서 영국이 군사용어로 만들어 사용한 것을 계기로 쓰이게 된 것입니다. 아랍이라는 용어는 종족적인 개념입니다. 아랍어를 모국어로 사용하고 일부는 기독교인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슬람 종교를 믿고 스스로를 아랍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과 분쟁으로 인한 난민, 인권 문제가 심각한 중동 지역을 보면 선뜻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중동 지역에서 발원한 종교는 이슬람교뿐만 아니라 유대교, 기독교가 있습니다. 이슬람교는 수니파와 시아파로 다른 두 종파가 있는데 이 두 종파는 사이가 좋지 못합니다. 수니파의 대표 국가는 사우디아라비아이고 아랍의 종주국으로 인식이 됩니다. 반면에 이란은 시아파의 대표 국가로 중동 지역의 시아파를 지원하기도 하고 영향력을 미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은 오스만 제국이 1차 세계대전에서 패하면서 유럽 국가들에 의해 식민 지배를 받다가 자로 재듯 여러 국가로 쪼개져 독립했습니다. 아랍민족에 대한 이해 없이 국가가 탄생했고 애국심보다는 종파와 민족의 개념이 커서 잠재된 분쟁의 요소가 큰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제사회는 중동 지역의 혼란을 부추기고 실제로 전쟁을 일으키거나 내전에 개입하면서 아랍인들의 원한을 사기도 하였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으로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소련 아프가니스탄 전쟁, 걸프 전쟁, 이란 이라크 8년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라크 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스민 혁명으로 민주화의 물결이 불었지만 평화적으로 정권이 교체되지 못하고 내전으로 번진 국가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시리아 내전은 2011년부터 현재까지 진행 중이고, 리비아 내전은 2011년에 시작해서 2022년에 끝났고, 예멘 내전은 2014년부터 현재까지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시리아와 예멘 내전은 각기 이해관계에 따라 다른 나라들의 지원을 받으면서 국제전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국제사회가 이들 국가의 난민들을 수용하는 데 있어 책임있는 자세가 필요한 이유가 됩니다. 최근에 미국은 미군 철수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시절에 병력의 대부분을 이라크에서 철수하고 시리아에서 유럽 동맹국과 충분한 상의 없이 빠졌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아프가니스탄에서 20년 동안 이어진 전쟁을 끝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중동의 왕정 산유국이나 친미 국가들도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 각자 도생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미국은 이스라엘과의 동맹을 생각하고 터키 등 나토 국가들과의 군사적 안보 동맹을 생각해서라도 중동에 대한 영향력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중동에 진출해서 통로를 개척하려는 야욕을 갖고 있는데, 미국은 이 두 국가를 견제하지 않을 수 없고 이 지역의 막대한 자원을 이용한 에너지 패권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슬람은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 이전까지 바빌로니아, 이집트, 페르시아 등 강력한 제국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알파벳의 기원이 되는 문자를 유럽에 전파하고 유럽보다 높은 수준의 지식을 오스만 제국이 강했던 근대까지 생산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스만 제국은 18세기 나폴레옹의 프랑스 군대에게 점령당하면서 힘을 잃고 전쟁에 패했고 유럽의 지배를 받으면서 분할되었습니다. 중동의 이슬람은 너무나 많은 고초를 겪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슬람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